영상 끊긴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진짜 못 먹겠네요. 맛 없어서 못 먹는 게 아니라, 와, 이거 아 진짜 빨리 낫고 싶다. 독감 때문에 지금 딱 씹어도 맛이 안 나요. 그냥 뭐 짜장이나 그런 거 비벼 먹는 거 있잖아요. 밥 그런 거는 맛이 나는데 이런 거는 맛이 안 나는데 신기하게. 이게 제티하고 음, 하리보 젤리하고 <laughs> 막 여러 가지 솔라시 그런 거하고 되게 많이 <laughs> 들어있었는데 이거밖에 없어요. 음, 이거 되게 맛있죠. 맛은 모르겠는데 식감으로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빠이 민트였습니다. 구독! <laughs> 네, 구독! 네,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민트였습니다. 빠이.